노원구 광운대학교에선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의 진행 상황을 알리는 주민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지역 발전의 핵심인 만큼 높은 관심을 드러냈는데요. 현장에 박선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300석 대학 강의실이 꽉 찼습니다. 자리를 잡지 못한 주민들은 계단 통로에 걸터 앉습니다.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의 진행 상황을 보고하는 자리, 노원구 월계동 발전의 핵심인 만큼 사업에 대한 주민 관심은 뜨겁습니다. 2012년과 14년 두 차례에 걸쳐 민간 사업자를 공모했지만 낮은 수익성이 발목을 잡으면서 불발로 그쳤습니다.
11년도에 서울시하고 노원구, 코레일 간 지역 종합계획 수립 용역을 시행했습니다. 따라서 12년과 14년 민간사업자 공모를 2회 시행하였으나 사업성 결여로 사업 참여자가 없었습니다.
된다 안 된다 소문만 무성했던 사업에 숨통이 트인 건 올 3월부터 서울시는 코레일 노원구와 사업 개발 방식을 변경하는 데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부지 15만여 제곱미터를 통매각하려던 것을 분할 매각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상업지구였던 부지 용지도 준주거지역과 상업지구로 나눴습니다. 공익성과 도시개발을 고려한 사전협상형 도시개발 방식입니다.
사전협상 제도 측면에서는 계획의 공공성을 강화를 하고 공공기여를 통해서 계획 실현에 동력을 확보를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개발 측면에서는 부지 조성과 공공시설을 동시에 설치를 할 수 있고.
지구단위 계획 변경 등으로 발생할 법적 문제에 대해선 국회 입법처가 자문에 나섭니다. 개발 부지를 차지하고 있는 시멘트 유통기지와 자동차 회사 등에 대해선 내년까지 이전 조치할 방침입니다.
이 부분들은 이미 이제 코레일에서도 내보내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고, 다만 그게 기간산업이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은 찾아주고 있어요, 노력을. 그런데 이 사업이 진행되면서 내년까지도 안 되면 강제로라도 내보낼 생각입니다.
코레일과 서울시 노원구는 다음 달 9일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의 첫 단추가 끼워졌음을 상징하는 의미로 해당 부지에서 3자 협약식을 갖습니다. 그리고 9월 말까지 약 100일간 민간사업자 재공모에 들어갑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